길을 걷다 만난 초등학교를 구경해 보았습니다. 짙은 노란색으로 바깥 벽을 칠해 놓았네요. 벽에 하나씩 꽂혀있는 네모난 것은 에어컨입니다. 강하게 부는 바람에 꽂혀있는 깃발이 펄럭입니다. 학교를 둘러싼 벽에는 벽화를 그려놓았네요. 벽 위에는 깃발도 형형색색으로 꽂혀 있습니다. 재활용하는 옷을 모으는 옷 보관함이 보입니다. 사우디에서는 환경을 위한 모습은 보기 어려웠는데 이렇게 옷 재활용 보관함이 있으니 의외입니다. 어려운 이웃을 위한 것일 수도 있겠네요. 벽화가 쭉 이어져 있어 벽화를 구경하기로 합니다. 사우디에서는 예술 교육이 없다고 들었는데 벽화에는 미술 교육을 강조하고 있네요. 책 읽기 교육은 세계 어느 곳에서나 강조되나 봅니다. 이를 깨끗이 닦자는 벽화도 보입니다. 초등학교답게 여러 가지 계몽에 관한 벽화가 많이 보입니다. 아름다운 자연을 나타낸 그림도 보이네요. 여기는 정문인가 봅니다. 코로나로 잠겨 있습니다. 선생님의 은혜를 고마워하는 벽화도 보이네요. 안쪽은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여 들여다봅니다. 1층 부분에는 똑같이 벽화가 그려져 있네요. 조회대 같은 곳도 보이고 놀이 공간도 있어 보입니다. 한쪽은 지붕을 만들어 그늘 공간을 두었네요. 4층으로 된 건물이어서 제법 규모가 큰 학교인가 봅니다. 전기 설비는 안전을 위해 철조망으로 막아두었는데 그냥 방치하는 공간은 그대로 두었네요. 벽화는 그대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연 보호를 강조하는 벽화도 보이네요. 그리고 발전하는 사우디 모습 벽화가 이어집니다. 오늘은 사우디의 초등학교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건강하게 행복하세요.